ABC 시니어 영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8일, 9일, 19일에 대한 설명입니다. 숫자 8은 8, 8일은 8th, T에다가 TH를 붙이지만 T가 두 개일 때는 하나가 없어져서 eighth 표기는 이렇게 표기합니다. 9, 9는 9, 9일은 9에다가 th이지만 e는 삭제를 하고 delete 돼서 ninth 표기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19는 19입니다. 19일은 똑같이 19에다 th를 붙여서 19th입니다. 표기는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 8, 8일, 8th, 9, 9, 9일, 9th, 19, 19, 19일, 19th 입니다.